지금 말고 여기 올라오신 분들 중에서 하드리캠 말고 F파일 토마스 뿌꾸님, 저도 결혼한 지 얼마 안 됐는데
아니 BJ 팬님 폼 안 좋으신 분 이기고서 잘하는 척 말고요. 제대로 된 분 좀 이겨주세요.
저 지금 슈챔도 이겨가지고 형님 요분 뭔가 조금 FC온라인 감독모드 전문.
아, 감독 모드.
잠깐만, 근데 우리가 감독 모드로 하는 게 아닌데 이 형님 게임을 할 줄 아시?
아, 슈챔? 아, 감독 모드 슈챔.
형님
저희 근데
지금 하는 게 감모 아닌데 괜찮으세요?
감독 모드 아닌데? 오.
아, 저 그 챔피언스입니다. 뿌꾸 형님. 아, 저 그 챔피언스입니다.
아, 오케이 오케이, 확인 확인, good good good. 네, 아이디 불러주세요 형님.
아, 챔스?
됐다. 감모만 하시는 게 아니야. 그럼 전술을 좀 더 아시나 보다 여러분들.
BJ 두치와 뿌꾸별 풍선 100개 선물 109번째로 팬클럽이
아이디 아이고, 감사합니다.
온 김에 팬가입도 좀 하고.
되셨습니다.
토마스 밀러입니다.
자, 제가 금방 친추 삭제하겠습니다 형님.
토마스 밀러.
예. 아우, 실력자시네요. 저런 분도 좋지. 저런 분들이 오히려 또 강력하니까 여러분들.
그죠?
아, 그냥 지신 분들은 그냥 친추 삭제할까? 어?
아, QR.
비밀신 의존 전술 참교육 예정.
아, 지신 분들 가볼까? 아이디가 뭐죠? 토마스 밀러.
저 토마스.
오, 토마스 밀러.
친구 좀 요청이 왔다.
근데 아이디 레어인데?
그리고 토마스 밀러.
아이디 레어시네.
어제 받았습니다.
뿌꾸형 드디어 처만 이겠네 크크크.
오빠가 다음에 너니까 긴장하지 말고 있어.
네. 아, 저 긴장 안 했어요, 형님. 아, 형님, 저 오늘 무패 갑시다.
아, 나 그냥 바르셀로나로 할까? 아, 고민이네.
아, 바르셀로나로. 근데 키퍼가 안 좋잖아요.
아니다, 레알로 하자.
키퍼가 안 좋잖아요.
아, 키퍼 나쁘지 않긴 한데. 아, 레알로 할래.
레알로.
경기에 좀 집중해야 돼가지고.
토마스 밀러.
자, 하이루루 하이루루 반갑.
백수 든든히 먹네.
형 때문에 QR 방종했어.
오!
아, 그러면 안 되지.
아!
아니, 당연히 강한 사람이랑 상대해서 질 수 있는 거지. 그것 때문에 졌다고 삐지면 안 되는데.
맞죠. 바로 삐졌네.
아, 이게 내가 잘하는데 사람들이 좀 저평가하셔가지고. 감모인의 대표로서 뜨거운 맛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오, 감모인 대표로서.
<laughs> 난 왜 이렇게 이런 분들 보면 귀엽지? 자꾸 뭔가 뜨거운 맛 보여준다는 분들이 하나도 안 뜨겁고 미지근해.
네. 아, 맞아, 맞아. 뜨겁진 않아, 지금. 예, 별로.
아,
스트라이커의 기습 습격 박정무 일한다 디귿동직들.
기습 또 뭐 공이 떴어. 아, 아까 정지당한 거 아니야?
지금 아니잖아요.
<laughs> 일단 여러분 이기고 얘기할게요.
네.
오, 수비 좋아요.
감모인 분들이 전술이 좀 특이하긴 해.
네.
그래서 약간 이제 이런 분들 상대할 때 조금 내려앉는 수비보다는 오히려 압박을 해주면서 괴롭히잖아? 그럼 더 당황하셔.
아, 압박해가지고.
예.
압박 괜찮. 오, 야, 압박 괜찮은데 지금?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아까 같았으면 이제 뒤로 갔는데 이런 식으로 에이 겁죠 이렇게.
어.
에이 이렇게. 몇 번이 왜요?
아니. 잘 막는다 근데 역시.
뭔지 알겠죠?
네.
이렇게 이렇게.
야, 압박하니까 바로 뺏기네. 아, 근데 비니시 개빠르다. 와! 아이, 핸디. 핸디죠?
아예 저렇게 빠를지 전 몰랐었어.
개빠르다. 아, 까비.
아, 위로 딱 S로 줬는데. 형님 딸깍 안 됩니다. 저 DMB.
바로 커서 바꿔놓은 거 센스 기가 막힌데 형님? 야, 뭐? 아, 막은 거구나.
뿌꾸형 1대1 상황에 비니시우스 히트볼로라고 제껴봐요.
뭐야?
어.
<laughs> 왜 이렇게 안 들어가?
야, 잘 막네 노이어.
고리가 왜 이렇게 안 들어가? 그렇다면 돈슛.
돈주지 아예 안 되네. 그 소녀슛인데?
옵사이드 아니야?
드디어 임자를 만났구나. 좀 맞자 이제.
오, 좀 치네 그래도 플레이가. 야! 야!
<laughs> 재밌다.
야!
오케이, 재밌네 플레이 형님.
야!
형님 플레이 재밌으시다.
플레이 형님 기가 막히네.
좋았어. 나 이런 사람 만나면 더 즐기고 싶어져.
네.
좋았어. 그래, 한번 맞다이 떠봅시다 형님. 야.
야! 좀 하네. 황벨이다.
아니요, 황벨 아니고 잠시만요. 제가 아직 파악이 안 돼서 새로 new member다 보니까.
아, 이제 처음이니까 한 번도 안 해봤으니까.
예.
Yes. 형님 끝났습니다. 감사합니다.
오, 오.
뭐야?
아!
어?
이거 똑같이 들어가는데?
제 키커.
야! 아니, 형도 키커의 신인데, 키커의 신?
네.
방금 진짜 치는 기가 막혔는데?
거기는 형님, 아이고 그 옛날에 쓰던 거잖아 형님.
막. <laughs> 글자 제발.
형님 옛날에 하던 거 그거 뭐 되겠습니까? 하루 종일 코너킥만 할 것도 아니고. 그만 이제.
아, 아쉽다, 아쉽다.
아, 지금까지 봤을 때는 QR이가 가장 어려웠네 상대로.
지금
그치, 그치.
이런 너.
어? 아.
오, 오. 야, 수비. 야, 티키타카.
어.
야, 티키타카.
아.
아, 까비.
까비, 까비, 까비.
어, 잠깐 0대0.
아,
<laughs> 당신 안 되겠다. 더 공격적으로 가줄게.
더 공격적으로.
아까보다 조금 더 공격적으로 간다.
이제 시작해보겠습니다. 이런 채팅까지 올라오면서.
여기서부터 피지컬 싸움이야. 뭔 말인지 알아?
어떤 거? 모바일 가능하죠, 형님?
상관없어. 그냥 보내주기만 하면 돼.
지금 기와통은 피파가 재밌다.
그냥 보내주면 우리가 살게.
즐기는 자는 최강이다.
어, 보내주기만 하면 돼.
보내주면 우리가 살 수 있음.
네, 보내주세요, 형님.
로아가.
열쇠만 사보는 거라서.
잠시만, 약간의 집중력이 좀 흐트러졌어.
오, 잠깐만요, 형님. 지금 뭔데 이거 지금? 오, 지금 위험해요, 위험해요.
아, 마빡님, 아이씨.
아, 아니죠?
아, 마빡님 별것도 아닌 걸로 긴장감 주지 마세요.
<laughs> 아니죠. 아, 나 또 의심했어, 의심했어.
아이씨, 마빡님 장난 거기까지만. 왜 이렇게 긴장감을 주려고 그래? 심심하세요?
아, 형님이 좀 이길 것 같다 했는데 아직 0대0이어가지고.
안 되겠다. 당신 조금 더 공격적으로 해줄게.
어우야, 뭐, 이거는 좀 무리수인데?
아니, 무리수가 아니라 이런 분들은 아싸리 존나 세게 하면은
근데 압박해가지고 완전.
오히려 당해. 잘 보세요.
야, 수비 좋아요.
잘 보세요.
아!
어이구야.
아!
와,
안 되겠다. 조금 더 공격적으로 해줄게.
무리수 같은데?
<laughs> 아니, 안 됐어.
네, 페널티.
속았지?
아!
<laughs>
심리전 좋았다, 심리전.
내가 바보인 줄 알았어?
이제 열렸다.
내가?
야, 열렸다.
내가? 내가?
존나 빠르다, 진짜.
내가? 아, 미안. 방금은 공격 대 공격을 맞불로 가다 보니까.
찬스 메이킹 많으신 분들?
아!
어?
오? 아! 야! 아, 약간 긴장감 있게 하시네, 북구형.
아, 이 렉이 존나 심하네 진짜. 잠깐만. 아, 갑자기 맞박 키보드 한번 맞박 패드 때문에 렉이 좀 생겼어.
진짜 때문에
공격적으로 한다면서 거의 방구탱인데? 웃고 있는데 생각보다 잘 안돼서 당황 중.
많이 당황한 것 같은데.
씨, 안 되겠다. 당신 더 공격적으로
예?
수비 없을 텐데?
이건 외국인 쪽이면 이거 뺏으면 진짜, 근데 뺏으면 좋아요. 공격 엄청 많기 때문에. 그거까지 봤을 때
아우 씨.
수비가 없어, 수비가 없어.
이거 뺏으면 이제 진짜 이제.
아씨.
보여줄게. 이런 분들은 여러분 맞불로 가야 돼. 오히려 약하게 하잖아? 그러면은 오히려 주눅 들어.
아, 그죠?
알지? 내 플레이 아는 사람들은 알 거야. 그리고 본인이 골이 안 들어가면은, 잠시만 이거까지 얘기 끝나고 얘기하자.
어! 네. 어. 아까 무슨 말씀하셨죠?
잠시만요, 까먹었어요.
아, 네. 지금 80분.
와.
와, 감모 플레이어라 전술이 상당히 좋으시네. 기칸
까비, 까비.
돈 슛.
설마 처음으로 연장 가나?
연장 가나요, 이거?
어?
아 씨.
어? 아우.
<laughs>
키커 신이야, 키커 신.
방금 밑에 태호 있으니까 불안해서 밑에 못 주겠지? <laughs> 난 당신의 심리를 다 파악하고 있어.
야, 키커 신이야, 키커 신.
이 사람아.
진짜 마지막. 와, 호두 존나 빨라.
아, 씨발 거기서
이새끼 안 될 것 같으니까 돌슛 날리는 키키우.
그렇지!
미쳤어, 들렸어.
오. 어이구야.
아니.
오케이.
키키키키키키 드디어 보고 싶었던 장면이 나오는구나.
뭐야 이거?
토종닭이 아니라 황해 족발자였네.
이게 뭐야?
이래서 겸손해야 된다. 너무 나불댔어.
아니 감독모드 형님한테 지면 어떡해.
토마스 형님 팬입니다.
아니. 감독모드.
오케이, 충성.
덕분에 너무 슈퍼였습니다. 영상에 눈을 쳐주셔서
에.
원래 하시는 분이라서.
감사합니다. 용사님.
아니 감독모드 형님한테.
오케이. 드릴게요.
마빡이는 웃고 있다.
쪽지 봐주세요. 형님.
아니 형님 못하기는 저희 지금.
뭐라 한마디도 못하게 완전히 실력적으로 깔끔하게 먹혔네.
감모 전술. 아, 나가셨어.
골 먹히자마자 마빡이 시에 웃는 거 봐라 키키우.
마빡이 잠깐 웃으셨어?
아, 저 안 울었어요.
에.
저 지금 2승 1패라서 아직.
이겼습니다. 전술이요?
아, 저 울었습니다, 여러분. 예. 저 웃지 않았습니다, 여러분. 울었어요.
전술 지금 저기
아,
아니 근데 형님 잘하신다.
A에 저기 뭐야?
왜냐면 내가 좋아하는 스타일인 게 나는 막 서로 막 때리는 걸 좋아하거든.
A 7번 썼습니다.
근데 뒤로 물리지 않고.
야, 형 맞았어 그냥.
맞아요.
감사합니다.
정확히 보셨네, 형님.
이겼습니다. 에.
뭐라고?
정확히 형 맞았어요.
저 이겼습니다.
안 맞았어요. 계속 같이 서로 막 때렸어.
아. 아니, 형님 막지 마세요.
아유, 감사합니다. 새로 오신 분들. 저 잘한다고요?
막지 마세요. 아, 막지 마세요.
근데 형님 죄송한데 형님이 아까
<laughs> 이게 감독 모드 유저다. 이게 감독 모드다. Body yes or no.
챔피언보다 잘하셈.
Body yes or no.
자부심을 가지세요. 아시겠죠 형님?
<laughs> 오케이?
아니,
에, 이제 감독 모드다 이게.
형님이 시챔을 잡아야 어.
오늘 처음 이겼다.
응원해준 모든 분들 감사하고 감독모드 화이팅입니다. 가자 가자 가자고.